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번에는 어 내가 영업이익과 매출, 순이익, 그리고 영업외이익 요거를 한번 개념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 회사가 뭐 특정 목적이 있는 회사가 있을 거잖아요. 뭐 셀트리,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한국자산신탁 같으면 부동산 신탁 회사다 보니까 자기 일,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뷰티 쪽, 뷰티 쪽에 일을 해서 발생된 걸 가지고 매출이라 그러고, 거기에서 뭐 이렇게 원가 빼고 판관, 판매비, 관리비 빼면 영업이익이 나오잖아. 그럼 영업이익과 순이익, 순이익은 영업이익에서 내가 영업과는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수익이나 손실을 그리고 세금까지 더한 거를 뺀 게 순이익이거든. 그럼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할까? 매출이 최고 중요, 영업이익 중요, 그 다음에 순이익이거든. 내가 생각하기로는. 왜 그러냐면은 어, 매출이야 그 회사의 일 년 매출 얼마, 월, 월 매출 얼마 딱 바로 얼마를 벌어들이는지 바로 나오는 거고, 영업이익은 어, 원가 빼고 판매비, 관리비를 뺀, 쉽게 말해서 자기들의 주력 무기로서 그 벌어들이는 거가 나오니까, 뭐 예를 들면은 칼잡이 검객이야, 검객. 검객의 어, 그거 뭐 매출이라고 하면 검객이 아니고 그 야구 선수 비유, 야구 선수 하면 야구 선수가 타율이 거잖아요. 비율로 나오는 거. 영업이익은 평균 타율이라고 볼 수 있고, 순이익은 그날 그날 타율. 매출은 매출이나 영업이나 똑같이 본다, 본다, 본다라면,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더 좋게 보는 거지. 축구 선수에 비하면 골 결정력, 뭐 한 경기당 한 골 이상 일 점 이, 뭐 한 경기당 한 골 이상. 근데 어떤 날은 영 골이고 어떤 날은 다섯 골 넣을 수 있잖아요. 그게 순이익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매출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 순이익보다 더 중요하다. 보면은 한국자산신탁 같은 경우는 매출의 칠십사 퍼센트가 영업이익으로 들어온다. 매출이 이천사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천칠백억이다. 그래 칠십사 퍼센트래. 그러니까 여기서 원가 빼고 판관비를 뺐더니만 이익률이 칠십사 퍼센트야. 백 원짜리 팔면은 칠십사 원이 일단 남아. 거기서 순이익 뛸라 그러면은 뭐, 뭐 세금 띄고 뭐 띄고 뭐 띄고 하겠지. 자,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매출이 칠백육십억인데 그 중에 영업이익이 사백억이야. 비율을 따져보니까 오십삼 퍼센트. 엄청난 거란 말이야. 셀트리온 내가 걱정 안 하는 게 삼십팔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이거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된다라는 거는 그냥 물에다 태워가지고 굉장히 싼 자료나 싼 원료, 아니면 남들이 따라하지 못하는 기술, 나만이 가진 기술, 아니면은 누구도 하지 못하는 뭐 그런 거랑 비슷한 말이지. 어, 그런 것들이 원가가 엄청 안 들든지, 아니면은 판관비, 판매비, 관리비가 엄청 안 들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고 나만이, 나밖에 못 만들든지, 이렇게 돼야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지. 원가가 나밖에 못 만드는데 원가가 엄청 높아.
뭐 예를 들어가 석유 관련 제품 화학주들, 내가 좋아하는 국도화학 같은 경우는 원가가 구십, 구십오 퍼센트인가 구십삼 퍼센트인가 그래대. 원가율이. 석유가 원가 재료의 구십 퍼센트니까 백 원짜리 팔면은 구십오 퍼센트가 구십오 원이 석유값이었어. 석유값 원가로 나간다고 하면 오 퍼센트에서 뭐 띄고 뭐 띄고 뭐 띄고 차포 띄고 다 띄고 하면 얼마 안 남잖아. 근데도 그게 나가는 돈보다 쌓이는 돈이 많으니까 뭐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쌓이니까 엄청나게 쌓아둔 걸로 돼 있지. 남들 이렇게 쉽게 말해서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자본, 그 장치 집약 산업이잖아요. 굉장히, 굉장히 큰 플랜트가 있어야 되고 막 석유화학은 그런 것처럼 이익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마진이 크기 때문에 은행에 손 벌릴 일이 잘 없을 수가 있다. 다르게 말하면 돈을 해마다 벌어가지고 쌓인다. 쌓이면은 그 돈으로 재투자를 하잖아. 맞지? 건물 사든지 아니면 땅을 산다든지. 뭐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동원개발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퍼센트인데 얘들이 이십구 퍼센트 중에 또 뭐 띄면 한 이십 퍼센트 초반에 될까 이가 순이익이. 자, 이십 퍼센트라 보면은 백, 얘들 매출 얼마고 매출 육천억 중에 이십 퍼센트만 천이백억이 매년 쌓이는 거야. 십 년이면 일조. 맞잖아. 안 쓰면은. 근데 그거를 건설하다 보니까 투자를 할 거 아니야. 투자를. 투자를 하는데 어떤 건설회사는 주식에 투자할 수 있고, 맞지? 또 어떤 회사는 땅 사는데 재고로서 땅 사는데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자기가 회사가, 이 회사가 주력으로 내세울 만한, 어, 메인 무기, 메인 무기에 이 회사가 미래 가치를 투자하느냐, 아니면은 메인 무기를 놔두고 다른데 막 증권하는데 아니면 파생상품 하는데 투자를 하느냐. 뭐 나를 예를 들면 나는 방역이 메인 무기인데 방역의 광고 이런데 매출 올리는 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유튜브 막 이런 하-, 부업 유튜브 하는 부업도 아니지. 이거는 그냥 좋아서 하는 거니까 이런 유튜브에 집중하느냐 이런 차이란 말이지. 건설회사가 땅을 사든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바이오 회사가 바이오에 관련된 회사에 투자를 하면은 영업과는 연관이 있는 시너지가 굉장히 발생할 수 있지만 영업과는 상관없이 바, 바이오 회사가 땅을 산다든지 뭐고 그러면은 나가야 된단 말이지. 옛날에 십오 년, 이천십오 년 한전부지를 현대자동차가 십조 원을 주고 산 그런 것처럼 자동차 회사가 땅을 왜 사? 이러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잖아. 나 또 그때부터는 손을 현대자동차는 완전히 에휴 경영자는 마, 맛이 갔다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달라졌지만 어, 그런 것들이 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오너의 마음가짐이라는 거지. 지금 오너의 마음가짐 말고 지금은 매출이냐 영업이익이냐 순이익이냐를 구분 지을 때 영업이익이 그만이 중요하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순이익은 뭐 일례로 어, 어딨노? 그린플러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매출이 육백억 발생, 육백이십칠억 발생되고 영업이익이 오십구억이거든. 그러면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순이익은 이피에스가 마이너스 백 원이라는 거는 어, 순이익이 마이너스 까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순이익이 여기 영업이익을 넘어서는 파생상품에 손을 대서 파생상품 손해가 한 백몇억인가 구십몇억 돼가지고 마이너스 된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이런 식으로 주력으로 돈을 버는 게 그래도 오십구억 이런 식으로 꾸준히 나오는 게 좋은 거지, 순이익이 높아서 순이익, 근데 알오이나 피이알이나 이런 걸 계산할 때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 순이익 나누기 자본을 하잖아요. 그러면 순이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영업이익도 그 못지않다. 크게 볼 때는 영업이익이 더 중요할 수 있다. 막말로 그 영업이익이 오백오십구억, 역시 그린플러스 시총이, 시총 얼마지 얘들? 잠깐만. 그린플러스 시총이 천오백억, 천오백억에 얘들이 어 잠깐만. 자, 그린플러스 천오백억에 매출이 오십구억이잖아. 천오백억 나누기 오십구는 피이알 이십오 정도. 영업이익 곱하, 영업이익에서 시총을 나눠도 대충 나올 수 있거든. 순익, 어, 보통 순이익 나누기 그 시총을 나눈다고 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더 나을 것 같아. 왜? 예, 순이익은 오염될 수 있다니까. 순이익은 영업 외, 다른 말로 하면은 모토닉, 내가 좋아하는 모토닉 오늘 조금 상승하던데, 모토닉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육 퍼센트밖에 안 돼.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얘들이 순이익, 순이익의 사십오 퍼센트를 뭐 육 퍼센트 같으면 얼마고, 매출의 육 퍼센트, 육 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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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에 사십이 한 십억 정도 되겠네, 맞지? 육 퍼센트 뭐 백억 정도 되겠나? 백억 정도 되겠네, 백억. 매출에 영업이익이 어 백억, 어 순이익이 육 퍼센트, 어, 순이익은 한 사 퍼센트 정도 잡으면은 한 백억 좀 못 되는 한 육, 칠십억 정도 되겠네. 근데 거기에 반을, 반으로 하면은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배당금을 얘들이 주고 있거든. 그렇게 줄 수 있는 이유가 얘들이 부채 비율이 굉장히 낮아서 은행에다가 이자 주는 게 거의 없단 말이지. 거의 없으니까 남아있는 돈으로 뭐야, 그게 유보율이라고 그러잖아. 자본 대비 남아있는 자본 잉여금과 그 이익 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자본금을 나누는 게 유보율인데, 그 유보율이 계속 회사에 녹아 들어있다. 그 녹아 들어있는 가운데서 금융으로서, 영업과는 상관없는 금융으로서 돈을 굴릴 수 있단 말이지. 돈을 굴려가지고 뭐 펀드 투자든지 아니면 사채를 산다든지 회사채 아니면 뭐 주식을 산다든지 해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잖아. 그게 일 년에 모토닉과 동원개발 같은 경우는 오십억 이상이 돼. 자기의 영업이익에 상관없이, 동원개발은 천팔백억의 영업이익이 있는데 이거는 상관없이 오륙십억, 오십억에서 한 백억 정도. 모토닉도 영업이익 백억인데 오십억에서 한 백억까지는 안 되고 한 오십억 정도가 순이익으로 들어와. 그러니까 모토닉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일이 금융으로서 벌어들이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차 부품 회사가 아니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 어, 그, 동원개발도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염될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피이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신경 쓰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과 매출을 더 신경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더 깔끔하다. 쉽게 말해서 그 집 중국집 가면 메인 메뉴 짬뽕 짜장면이라 그러잖아. 메인만 먹어보면 다른 게 뭐 맛있나 안 맛있나, 그게 제일 많이 팔리고 제일 무기가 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야구 선수는 타율, 축구 선수는 골 결정력이지. 공격수면은.
뭐 수비수 골키퍼 같으면은 골 방어율이겠고, 맞지? 투수 같은 경우는 방어율이겠고, 이런 식으로 봐야 된단 말이지. 뭐 맞아 이제 부채 비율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 회사가 얼마나 벌어들이는지 이래 딱 보면 나는 그래도 큐브엔터는 이거는 회사 보고 안 뽑았다 그랬잖아. 내가 전소영 보고 뽑았다 그랬잖아. 오늘 좀 달리던데 좋아. 모토닉 같은 경우는 수소 테마 때문에 했지. 한컴위드는 미래가치 블록체인, 그린플러스는 어, 사 차 스마트팜이라고 했지만 그래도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그 이상의 코나아이, 삼성, 삼성전자도 십오 퍼센트나 되나. 코나아이 십삼 퍼센트제, 뷰웍스 십팔 퍼센트, 비칠오셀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다 십 퍼센트 이상이 돼. 내 종목은. 그럼 각자 종목은 영업이익률이 얼마 되는지 한번 볼 필요도 있다 이런 거지. 부채율도 나는 나는 굉장히 보수적인 게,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금융과 연관되기 때문에 이걸 이대로 보면 안 되고 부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회사고, 그린플러스는 백육십 퍼센트, 그린플러스 말고는 다 두 자릿수, 심지어 한 자릿수도 있다. 모토닉 이렇게 돼 있다. 피이알이 제일 낮은 게 동개발과 한국자산신탁, 슈피겐코리아. 슈피겐코리아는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 피이알 육이 뭐고 맞지? 이피에스가 구천 원, 지금 오만 얼마잖아. 육이 뭐고 육이. 근데 안 오르니까 시장에서 소외받지만 그래도 얘들이 봐봐, 주식수가 육백만 주밖에 없어. 육백만 주, 육백만 주, 육천만 주가 아니고, 자 봐봐, 육백만 주. 그럼 다른 거 피이알 낮은 거 한국자산신탁 일억 이천만 주거든. 몇 배고? 이십 배잖아. 이십 배. 주식수가 이십 배가 더 많은 거지, 한국자산신탁. 근데 시가총액 육천억. 아까 전에 슈피겐 코리아, 슈피겐 코리아 시가총액 사, 삼천억. 주식수는 이십 배가 많지만 시총은 두 배밖에 차이 안 난다. 뭐 말인지 알겠지? 가격 오만 오천 원에 속지 마라. 시총을 생각하고 주식수. 슈피겐은 뭐지, 문제 없겠지? 끝!